어, 현재 시각 일월 삼십일 여섯 시 오십사 분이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이 잠깐 조정이 나왔어요. 아, 나왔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어, 일단은 본 계정도 그렇고 지금 하려고 하는 이제 다른 계정도 그렇고 숏 타점을 조금 애매한 위치에서 지금 들어갔어요. 어, 원래 숏을 들어갔을 거였으면 여기서 이제 돌파 숏을 잡았어야 되는데 어, 제가 이걸 못 보고 일단은 놓쳤고, 그래서 일단 여기서 단기로 숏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단이 대충 한 이백삼십이, 이십삼 점 이 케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일 차 익절을 어디서 할 예정이냐면 여기 추세선 하단부 아래에서 한번 익절 때릴 생각입니다. 어, 근데 이제 내리꽂는 힘이 좀 강하다 싶으면은 어, 당연히 이십팔 케이 보고 뭐 그 아래도 이렇게 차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제 계속 차트만 보고 있어야겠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테더 도미넌스 같은 경우도 지금 개떡상을 하려고 시동을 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여기서 한번 제동이 걸릴 것 같은데, 음, 솔직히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음? 이게 지금 형태로 봐서도 어, divergence가 아마 여기서도 떴을 거예요. 보시면은 가격은 계속 여기서 또 빠졌는데, 또 빠졌는데 지표는 올라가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어느 정도 있어서 알에스아이의 어느 정도의 상승을, 아니 아니 테더 도미넌스의 어느 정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일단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어, 포지션을 계속 들고 있는데 이제 한번 쏟아줄 것 같은데 아직 시작을 안 했다고 전 보고 있어요. 어, 현재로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여기서 숏 타점을 잡으면 좋고, 어, 지금 숏을 못 들고 계신 분들은 기술적으로 어, 여기 이십삼 케이 이 라인에서 한번 이십삼 케이 라인 초반에서 이제 고배로 잠깐 롱 스캘핑, 약간 역추세 매매 한번 하면 어, 그래도 조금 짤짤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지금 어디까지 빠질지는 이제 확인을 지금 바로 하긴 좀 어렵고, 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거 채널 하단부에 한 번은 온다 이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 지금 만약에 매매를 하면서 손절을 쳐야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여기 이십삼 케이, 이십삼 점 삼 케이 위를 최소 한 시간 봉에서 네 시간 봉 종가 마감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손절을 치고 한번 봐봐야겠죠. 어, 여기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좀 더 본다 하면은 이제 여기 상단 중반이요. 채널 중, 중간쯤 이렇게 중간 라인에서 한번 손절을 하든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뭐 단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면서 업비트를 비롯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대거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어, 너무 지레 겁먹지만 마시고 어, 미리 대응하신 분들은 일단 축하드리시고 어, 숏도 위에서 잡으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롱 포지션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조금 주의하실 필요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현재 위치가 또 위험한 이유 중 하나가 지금 주봉을 보면은 이제 사 주 연속 주봉이 양봉이 떴고 지금 마지막 주봉이 이제 음봉이 떴어요. 일월 삼십일. 그래서 지금 사실 위치가 월봉을 어떤 식으로 이제 마감을 하느냐, 지금 그 위치에 있거든요. 월봉. 보통 월봉은 다들 잘 안 보시는데 음, 월봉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은 상승 추세 느낌이어서 이 하락이 얼만큼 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숏도 조금 애매한 입장이다 보니까 짧게 먹고 나오든가 그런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